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시편 23편 1절부터 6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18면에 있습니다. 구약 818페이지 시편 23편 1절에서 6절입니다. 시편 23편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야훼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23편입니다. 아마도 시편 23편은 성경, 구약 성경에서 가장 사랑받는, 많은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 말씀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미 한 200년도 더 됐는데요. 19세기에 유명한 영국의 침례교회 설교자였었던 찰스 스펄전이라고 하는 목사님도 이 시편 23편에 대해서 이 얘기를 했는데 시편의 진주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오래도록 이 시편 23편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사랑받는 그런 말씀입니다. 시편 23편 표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표제는 다윗의 시 이렇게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시편에 관한 이야기를 드리던 첫 시간에 시편이 모두 5권으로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시편 1편을 보면 제1권 이렇게 써 있고 다윗의 시 이렇게 해서 쭉 2편, 3편 진행이 되는데 그 모든 시편이 다 다윗의 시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시편 앞부분을 계속 읽다 보면 아, 시편은 전부 다 다윗이 썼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기 쉽습니다. 그 1권이 41편까지 이어지는데 1권 전체가 다윗의 시라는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제2권 42편이 넘어가면서 고라자손의 마스길 하면서 이제 달라지게 되는데요. 그리고 다시 51편에 가서 다윗의 시라고 하는 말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윗의 시가 그럼 몇 개나 되나, 몇 편이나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나 하고 봤더니 총 73편이 게재되어 있습니다. 시편 전체 150편 중에서 다윗의 시라는 표제가 붙은 것이 73편이니까 굉장히 많고, 그만큼 다윗의 위치가 이 시에서도 중대할 뿐 아니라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또 이스라엘 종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인물이 바로 이 다윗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시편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 중에서 시편의 형식, 장르라고도 할 수 있고요. 그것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다 외우실 필요가 없지만 저는 알아야 되는 거죠. 탄원시, 제왕시, 감사시, 교훈시, 지혜시라고도 부르죠. 이러한 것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찬양시도 또 유명한 것이고요. 오늘 23편은 새로운 장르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할 수 있습니다. 시편 23편은 신뢰시라고 부르게 됩니다. 말 그대로 신뢰를 담은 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내용을 아시니까 아, 시편 23편은 신뢰시야 라고 하면 아, 그래, 그럴 법도 하지 라고 수긍이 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라는 고백을 담은 것이 바로 신뢰시이고, 그 대표적인 시가 우리 시편 23편이 되는 것입니다. 시편 23편에 나오는 하나님의 이미지는 두 가지입니다. 좋은 목자, 그리고 인자하신 자비하신 집주인, 이 두 가지의 이미지인데요. 먼저 목자로서의 하나님에 대한 노래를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자, 하나님은 목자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발이 유목민이기 때문에 이 목자라는 이미지가 굉장히 친근하고 가깝게 느껴졌을 것입니다. 1절에서 중요한 것은 시인에게, 그러니까 시편 저자에게 부족함이 없는 이유입니다. 시편 기자 시인은 왜 부족함이 없습니까? 야훼께서, 야훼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을 목자라고 부르는 것은 히브리 전승에서 굉장히 오래된 전통입니다. 창세기 49장에 보시면 야곱이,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이 이름 바뀐 이스라엘, 야곱이 하나님을 목자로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궁금하시면 창세기 49장 24절을 한번 찾아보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고대 중동 지방에는 지금도 그렇지만 유목민이 이스라엘 말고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 말고도 유목 생활을 하는 부족들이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그 지역의 토착 종교, 다른 토착 종교에서도 자신들의 신을, 자신들의 수호신을 목자로 생각하는 그런 유래, 사례들이 여럿 있습니다. 그렇다면 1절을 이렇게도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주변에 다른 신들을 목자라고 부르는 부족들이 많이 있지만 나는 나의 목자가 야훼 하나님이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다라는 의미로 읽을 수 있다는 것이죠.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고 많은 신들이 있지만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되시고 우리의 목자 되시기 때문에, 참 하나님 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에게는 부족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어떤 목자시길래 시인은 그렇게도 그 하나님, 야훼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2절 3절을 읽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좋은 목자는 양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양이 필요한 것, 당장 가장 중요한 것은 먹는 것이지요. 먹을 것이 있는 곳으로, 푸른 초장으로, 푸른 풀밭으로 안내하는 겁니다. 풀만 먹을 수 없습니다. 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물가로 가야 하는데 그곳은 물도 깨끗해야 할 뿐더러 또 물을 마시기에 편안한 곳, 쉴 만한 곳이어야 합니다. 좋은 목자는 그 우리의 양들의 필요를 알고 그것을 공급하는 목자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여름에 목이 너무 마르다가 시원한 물을 한 컵 딱 마실 때의 느낌 여러분 생각나십니까? 출애굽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다니면서 물이 없어서 갈증이 타오르고 목마를 때, 그때 그들이 하나님한테 하소하고 원망도 했지만 하소연하면서 그들이 물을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때 물을 딱 마시면서 그들의 입에서 나온 말은 뭐였을까요? 아, 시원하다. 그 정도가 아니었을 겁니다. 아, 살 것 같다. 이제 좀 살겠다. 라는 이야기가 나왔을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죄와 혼돈 가운데 있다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받으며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에 왔을 때 그곳에서 하나님을 깨닫고 경험할 때 우리의 영혼은 소리칠 것입니다. 아, 살 것 같다. 아, 내 영혼이 소생되는구나. 그래서 3절의 말씀이 나오는 거죠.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양에게는 풀과 물이 중요하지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영혼이 소생되고 우리의 길이 하나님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4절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2절과 3절의 분위기는 전반적으로 평화롭고 안위한 그러한 장면이 풀밭, 한가로운 풀밭과 물가에서 벌어지는 장면입니다. 4절은 분위기와 장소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두침침한 골짜기일 뿐만 아니라 그곳에 사망의 그림자가 드리워 있습니다. 마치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는 양떼처럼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전을 보장받지 못하는 광야를 헤매고 있는 그러한 위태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광야에서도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습니다. 신명기 2장 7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네 하나님 야훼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그러므로 4절에서 볼 수 있는 신앙생활의 한 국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가운데에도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항상 푸른 풀밭이면 좋겠고 항상 쉴 만한 물가이면 좋겠지만 푸른 초장의 풀을 다 뜯어먹어서 다음 초장으로 옮겨갈 때도 있고 이 물을 더 이상 마실 수 없어서 옮겨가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그 과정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고 끝없는 광야를 지날 수는 있지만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5절 6절에서는 집주인으로서 우리를 맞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설명되고 있습니다. 5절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기에 목전이라고 한자로 되어 있는 것은 우리말로 하면 눈 앞입니다. 주님께서 원수가 보는 앞에서 우리에게 상을 차려주시는 겁니다. 진수성찬으로 밥상을 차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름으로 머리에 부으시고 또 내 잔도 넘치게 부어주십니다. 한마디로 융숭하게 대접하는, 마치 잔치상을 대접하는 것 같은 그러한 장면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머리에 기름을 붓는 것은 누가복음 7장 46절에도 예수님께서 시몬의 집에서 하시는 말씀으로 나오게 됩니다. 손님을 환대하는 이스라엘의 관습으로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토록 극진하게 대접하시니 그 자리는 내가 존귀한 존재라는 것을 입증하는 현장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이렇게 대접받는 집에 방문했는데 더 좋은 건 무엇일까요? 그 집에 계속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대접을 늘 받으면서 이 집에서 아예 방 하나 딱 주고 나의 공간을 주면서 여기에 살도록 하는 것입니다. 6절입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야훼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야훼 하나님의 집에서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마련하시는 극진하고 융숭한 대접을 받으면서 영원히 산다는 것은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인생의 모든 위험이나 도전을 마주하기도 하고 또 어려움이나 아픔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때도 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 되시고 인도자 되셔서 우리의 인자하신 주인이 되셔서 우리를 지팡이와 막대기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원수의 눈앞에서 우리를 위해서 멋진 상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목자 되어 주시고 인자하신 자비로우신 집주인이 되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끄시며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이끄시고 또 우리에게 크신 잔치상으로 베풀어 주심으로 인해서 원수의 목전에서 우리를 높이시고 존귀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께 귀한 존재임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그 말씀을 의지하여 승리하며 이 땅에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